입니다. 4번의 최강성, 바깥쪽으로 3번 이승일입니다. 3번과 4번, 4번과 3번의 접전, 뒤쪽에는 6번, 2번, 1번, 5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2턴 마크 통과, 2턴 마크 통과. 바깥쪽 3번, 안쪽으로 4번, 3번에 이승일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 그리고 2위권도 순위가 바뀝니다. 6번의 구현구, 6번의 구현구 선수가 대열 두 번째, 그리고 이제 바깥쪽으로 4번 최강성입니다. 3번, 6번, 4번, 3번, 6번, 4번 순으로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합니다. 3번의 이승일, 3번의 이승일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었던 3번 이승일 선수가 현재 선두, 뒤쪽으로 6번과 4번 순위입니다. 마지막 턴마크 통과합니다. 3번, 6번, 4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했습니다. 3번의 이승일 선수가 이제 결승선을 앞에 두고 있고 3번의 이승일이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이어서 6번, 4번, 1번, 2번, 그리고 뒤쪽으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5번의 김태훈 선수가 사고가 일어나면서 총 5명의 선수만이 결승선을 통과한 제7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